녹여서 포함해서 파니까 어,
음,
가방으로서의 기능은 거의 없지만 괜찮습니다. 왜냐? 왜냐? 귀여우니까. 나 혼자 막 띠 띠리띠띠띠 우 개그 개그 코너 동영상
못 찍었어.
해보니까 체인점 같기도 하고 이름이 인터뷰 인터뷰 뭐였던데?
어. 인터뷰? 저희 지금 만차래요. 카페는 큰데. 왜 있나? 빵딱이죠?
망언 망언하는 중.
응?
망언하고 계십니다.
들어오래요. 들어갑니다. 오. 아이고.
어디요? 후진으로. 아, 알겠...
근데 나 아직까지 카메라를 봐야 되잖아.
어.
근데 내가 어떻게 나오는지를 보게 돼.
그러니까 화면 뭐 그렇지 뭐 인생
음. 저 끝에 있다는데.
이거 말하는 건가?
여기는 장애인인데?
그죠? 아, 끝에.
아, 저기. 뭔가?
아하, 오케이. 사장님 친절하게 아주.
근데 저기 있다가 차 어떻게 빠져? 여기에요. 와인바도 되나봐.
그러게요.
들어가 볼게요.
오, 동영상.
음.
이거
그러게.
세주.
어? 찍어줘?
네. 우리 둘이.
아, 이거 테디베어. 어떻게 찍어? 아. <laughs> 나중에 캡처해줄게. 아야, 아야. 어, 맛있겠다.
아,
응.
오, 피스타치오 먹고 싶다.
오.
찐일 거 말하나?
맛있겠다. 포차코에 안 좋은 거. 두 개밖에 안 들어.
내가 할게, 내가. 아, 내가 쓸 수, 내가 내가 쓸게.
식빵 아니면은 이런
이거 먹을까?
뭐야? 아,
베이컨 갈릭 브레드. 베이컨 들어가.
이거 하나 먹자.
우와, 무겁다.
안방 무겁다. 맛있겠다.
하나. 별로다.
<laughs>
오, 좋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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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어? 아, 이게 진짜 피스타치오구나. 피스타치오 항상 색깔이 초록색이잖아.
음.
오, 맛있겠다. 오, 이거 다음에 가져와서 빵이랑 먹어볼까 생각했네. <laughs> 눈앞에 빵이 있어.
날 돌리고 있어. 여유롭네. 그치. 제주도 갔다 오고 나서 살이 쫙 빠진 것 같아. 퇴사의, 퇴사자의 살.
운동, 운동에서 빠진 게 아닌 안 먹어서 빠진.
안 먹어서.
전 집에 있으면 잘 챙겨 먹기 때문에 저는 그대로입니다. 제주도에서 쪄서 온 거만 조금 빠졌어요.
나 안 먹어요.
아, 오늘 코빅 보다가 배운 춤이 하나 있는데 클럽 댄스라고 합니다. 얼굴, 얼굴이 나와야 돼.
아, 그래? 아, 이거 뭐야.
알아요?
이거 예전 거잖아요. 유행 지났어요.
아, 지금 보고 있는 게 육 개월 전 코빅입니다. <laughs> 일월, 일월 방송.
헐. 이거 언제 적 거야? 이거 엄청 했었잖아, 예전에. 빵, 빵 해야지. 손, 손을 안 뻗어.
어. 아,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어, 어. 그거를 많이 봐야지.
콧구멍 찔러. 콧구멍 찔러. 콧구멍 찔러. 콧구멍 찔러.
저희 닮았나요?
제가 더 잘생겼죠.
우와, 저 나무가 떠내려가?
어머.
뭐야? 뭐야?
어제 바람 많이 불어서 비와 진짜.
음.
동영상은 왜 빠져? 뷰티 유튜버. 투쿨포스쿨이랑 같이 해가지고.
레오제이?
응. 레오제이 몰라?
사람 이름이 레오제이야?
유튜버 이름 레오제이 몰라? 화장도 잘하고. 몰라?
남자네?
응. 이 사람 몰라? 진짜? 얼굴도 못 봤어?
처음 봐. 응.
이거 브이로그 이런 거 찍고 있어.
모르지.
전소연도 화장해주고.
다른 남자 유튜브 보지 마. 내가 뷰티 메이크업 유튜브 할게.
그래.
우리 혜빈이 성공하게 해주세요. 저도요. 저도 성공하고 혜빈도 성공하고.
그러니까 근데 성공한 게 참 어렵다. 우리 오늘 서점 가자. 어때?
성공학개론.
아니, 나 그거 사고 싶어. 그 자기계발서 같은 건데 그 왜 질문지가 있고 내가 그 답 쓰는 거.
아,
재밌을 것 같지 않아?
바꿨어? 내가 보려고 본 건 아닌데. 저 요즘
오, 이거 딱 괜찮은데. 나중에 이렇게 매달아놔야겠다.
어디 고정할 만한 거 뭐 하나 받칠 만한 거 있으면 좋겠다, 그치?
응.
거기 설치하기가 쉽지 않을 텐데.
오.
원래, 원래 지금 손님 풀로 차 있다가 이제 저녁 시간 되면 원래 없거든.
아,
아.
네, 그 설명 좀 해드릴게요.
응? 네.
게임 시작하면 이 바닥에 초록색으로 화살표가 있어요.
네.
빨간색으로 바뀌면 무조건 브레이크 하셔야 돼요.
아, 브레이크로.
네, 빨간색으로 바뀌면
네.
됐나요? 아니, 더.
오.
마리아 타케우치랑 가지래. 마리아 타케우치라는 거. 현세 현생게 많아. 뭐야?
응.
대전도 별로 안 멀어가지고 차 타고 거기 한 삼십 분 가니까.
레전드.
부드러워.
커피는 뭐 삼십 분이 나쁘지 않지.
응.
어차피 거기 집 바로 뒤에가 바로 매화도로 있으니까 타고
고양이? 아, 귀여워. 귀여워.
아,
잃어버리네.
유튜버세요? 하면.
응. 아, 왜냐면 오빠가 아니에요 이랬어.
아, 아, 그래서 내가 아니라.
만나면 대전에서 만나는
숟갈?
나 이 향이 싫어.
숟갈이야? 빼자. 나한테 줘.
새우 좀 꺼내놔.
꺼내보라고?
꺼내놔. 식혀, 식혀.
아, 아 맞네. 온도가.
새로운 재미를 하나씩 많이 보니까.
혹시 새우 까는 기계세요?
제가 손이 또 이렇게
안 뜨거?
오늘은 잘 안 까지네요. 기가 막히게 잘 깠었는데.
아니 그래도 원래 자기는 안 듣잖아. 방금 이제 아
잘 깠는데?
그러니까
이건 아직 어디 갔다 온지 알지?
<laughs>
아니 너 와서 보여줘.
꼬리, 꼬리 좀.
그냥 찍어야지. 아 얘가 여기 갔다 왔구나 알지.
이렇게 할까?
오. 귀엽네.
짠. 제가 맞춰줘. 나 이거 손이 안 넘어.
엥? 뭐야, 가만히 있어.
짠.
아 청 뭐였어? 아 청수다 청수.
꼬리가 없어서 하트가 안 돼. 왜 제 간장에 찍어 먹으세요?
많이 듣지 않았어요?
<laughs> 완.
먹겠지?
응.
어? 이거 먹었지?
샤인머스켓인데, 그거?
어. 나는 이것보다 이렇게 잘려진 거 먹고 싶어.
아, 아, 거기 메론, 아, 메론 있구나.
어.
그래요. 예.
동투 뭐야?
음.
모르겠습니다.
영어에 약함.
일반인.
아니야.
뭐,
짜잔. 맛있겠죠? 이게 에그타르트고, 이게 애플파이.
내가 이게 에그타르트.
어?
이거는 에그타르트고요.
응?
이거는 그 에그타르트.
네.
어, 이거 이게 아마 그 에그타르트.
네.
이 애플파이 콘타르트.
네. 라고 합니다. 결국은 애플파이 네 개에 애플파이 하나 콘타르트. 콘트라?
콘타르트.
어? 근데 아마 뭐 호환되는 거에 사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러게.
짜잔.
남은 게 아니라 아이스크림 먹다 남은 게 어디 있겠냐고. 블랙 소르베였던 것. 그 다음에 이거 엄마는 외계인. 음.